전라북도 동부 지역에 가야가 있다는 것을 세상에 처음 알려준 곳이 남원 월산리 고분군이죠. 고고학에서 최고 유세품으로 평가받고 있는 계수호와 철제 초두가 출토된 점으로 미루어 봤을 때에 월산리에 묻힌 그 피장자는 가야 세력의 지배자, 즉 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최근 두랑리 32호분 발굴 조사를 하면서 학계나 많은 대중들을 놀라게 했던 유물이 출토가 되었는데요. 백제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유물인 금동 신발과 문영왕릉에서 출토되어서 국보로 지정된 그것과 유사한 형태의 청동 거울이 출토가 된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고의 지배자의 무덤에서만 부장되는 유물이 되겠는데, 백제나 주변국에서 아주 견제할 만큼 커다란 세력이 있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유물이 될 것 같습니다.
가야는 그 기록이 거의 없지요. 그런 가야를 복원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기록인 유적과 유물을 가지고 연구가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, 앞으로 전북가야의 올곧은 복원을 위해서는 가야계 문화유적에 대한 대대적인 발굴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.